그 채용을 한다는 거에 굉장히 많은 액션들이 있거든요.
음.
미션, 비전, 핵심 가치라고 하는 그 세 가지가 잘 정립이 되어야 이걸 제도적으로, 조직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돼서 우리가 여기서 정답이 없으니 그럼 현답을 좀 찾아보자.
음. 음.
그 현답은 결국에 대한 이해와 팀에 대한 이해로 나뉘고 이 팀으로 성과 내는 거, 조직으로 성과 내는 거에 대한 제가 했던 고민들, 액션들.
음. 음. 음.
그래서 가장 먼저 했던 거는 안녕하세요. 저는 플렉스팀에서 HR 파트너로 일하고 있는 양승혜라고 합니다. 저는 사람을 잘 뽑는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비즈니스의 성공을 돕는 에이치알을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처음으로 HR 시작했던 이야기부터 현재 지금 하고 있는 플렉스팀 안에서의 어, 조직에 대한 고민을 같이 나누는 이야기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음. 그 플렉스팀에서 또 처음 출연자로 나와주시는 거라서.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맞아요. 팀복도 맞춰 입고 왔잖아요.
네.
네. 그럼 승혜님이 그 맨땅에 헤딩했던 시절의 이야기부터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처음에는 그 헤드헌터로 HR 커리어를 시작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우리가 HR 분야라고 하면 꽤 다양한 그 분야들이 있고 기능적으로도 많이 나눠져 있는데 저는 채용 그중에서도 외부에서 헤드헌터로서 조직 내에 인재를 이제 공급해주고 적합한 인재를 뽑는 걸 도와주는 그런 역할로서 헤드헌팅으로 먼저 커리어를 시작을 했어요.
음. 음.
새로운 직무에 대해서 공부할 기회도 많고 굉장히 다양한 산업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는 그 과정 자체가 저는 굉장히 즐거웠는데 좀 아쉬운 점이 어떻게 보면 정보의 한계, 그러니까 정보, 제게 주어진 정보의 양과 좀 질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왜 이 사람을 뽑아야 되는지가 굉장히 다양한 각도에서 우리가 고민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저에게 주어지는 건 직무 내역서, 어떤 역할을 할 사람인지, 어떤 좀 기능적인 뭐 그 역량이 있으면 좋겠는지 정도여서 내부 인하우스로 들어가서 그 채용 포지션을 진행한다면 훨씬 더 조직에 맞는 사람을 컨택할 수 있고 그분들이 실제로 조직에 왔을 때 좋은 임팩트를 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인하우스 리크루터로 직무를 옮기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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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렇게 실제로 해보시니까 어떻던가요?
음. 일단 그 헤드헌터와의 차이점은 내 회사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재밌게 일을 했고요.
음. 음.
저는 이 더 앞단에 왜 이 포지션이 오픈되어야 되지? 어떤 방향으로 우리 회사가 나아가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와야 되지를 좀 더 심도 있게 고민을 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 커리어는 아, 이 고민을 내가 한번 풀어보고 싶다라는 그 전제에서 다양한 회사를 좀 고민을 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 작은 회사였고 인사 담당자가 없는 회사였고 대표님께서 혼자서 약간 고군분투하고 있는 그런 회사에 내가 가면 좀 전방위적으로 저도 직무에 대해서 조금 더 확장을 하고 더 깊은 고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회사를 좀 찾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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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만나게 된 회사가 맘편한 세상입니다.
음. 음.
맘시터라는 이제 아이돌봄 서비스 앱을 그 운영하고 있는 회사예요.
음.
그 맘편한세상 다니실 당시에도 저희 또 플렉스 고객사셔가지고 저희 웨비나도 함께 해주셨었잖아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제가 그 맘시터에 처음 들어갔을 때 인원이 한 열네 명? 뭐 열다섯 명 정도 되는 회사였고요.
음.
거기 이제 들어가서 제가 처음 인사 담당자가 된 거죠. 그래서 그때 했던 경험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요.
근데 맘편한 세상에 입사하셨을 때 이제 첫 인사 담당자로 가신 거니까 좀 아무래도 갖춰진 것들이 좀 정책적인 거나 이런 것들이 좀 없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음. 맞아요. 음. 음. 정확하시고요. <laughs> 제가 갔을 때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onboarding process라는 게 있잖아요.
<laughs>
입사를 했을 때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직무나 뭐 소개를 하고 이런 그런 기본적인 프로세스들이 아직 그렇게 갖춰져 있지는 않은 상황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도 종종 얘기하는데 어, 제 의자도 없었어요.
음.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음.
저는 근데 되게 좋았어요. 그게 어, 이것도 없네가 아니라 오, 내가 이런 것부터 할 수가 있겠네? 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던 계기가 좀 있거든요.
음.
그 대표님이 저한테 이제 입사 제의를 주시면서 주셨던 그 오퍼 메일이 있거든요.
음.
거기에 있는 문구가 제 마음을 너무 울렸고, 그래서 그걸 보고 맘편한 세상에서 정말 열심히 해보고 싶다라는 좀 결심을 해서 초반에 그렇게 좀 프로세스가 없는 과정도 기꺼이 좀 즐겁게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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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퍼레터에 있었던 그 문구를 오늘 꼭 소개하고 싶으시다고.
아, 네. <laughs> 제가 조금 봐도 되겠어요?
<laughs> 네. 그거 한번 읽어주세요.
네, 이제 중약하고 맘편한 세상을 최고의 팀으로 만들기 위해 같이 노력하는 파트너, 조직 구성과 조직 관리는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고 성장의 스테이지, 구성원의 성숙도, 사업의 milestone에 따라 빠르게 변화하는 복잡성을 가진 일이기 때문에 조직 관점에서 가장 ownership을 가지고 끈질기게 고민해주는 사람이었으면 한다라는 그 문구를 제가 그대로 가져왔거든요.
네. 음. 조직 관점에서 ownership을 가지고 고민하는 사람.
어. 네.
네.
사실 이 생각이 지금도 사실 이 마음으로 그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파트너스 일도 사실 이거와 굉장히 맞닿아 있는 일이고, 아, 내가 앞으로 에이치알로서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기준으로 해야겠다라는 것이 조금 정립된 계기가 되기도 했던 것 같아요.
맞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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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렇게 이제 맘편한 세상에 입사하시고 나서 가장 처음에 좀 하셨던 시도는 어떤 게 있으신가요?
네. 채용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개념어잖아요.
음. 음.
채용한다라는 우리가 동사로 쓸 수도 있지만 그 채용을 한다는 거에 굉장히 많은 액션들이 있거든요.
음. 음.
쉽게 말해서는 뭐 제이디, 공고, 채용 공고를 쓴다도 있고 맞는 사람을 찾는다도 있고, 하지만 저는 그 모든 거에 기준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음. 음. 그쵸.
어떤 사람을 뽑을 것이냐에 대한 기준이 직무뿐만 아니라 이 사람의 역량도 있을 수 있고 가치관도 있을 수 있는데, 그 앞단에 우리 조직은 그럼 어떤 팀인가, 우리 조직은 왜 존재하는가가 정의가 되어야 우리가 어떤 사람이 필요한가, 그런 사람은 어떤 역량을 갖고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가로 연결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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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장 먼저 했던 거는 대표님과 founder 분들을 이제 모시고 미션, 비전, 핵심 가치라고 하는 엠브이씨라고 하는 것들을 좀 만들어가는 그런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이 미션이란 게 조직이 존재하는 이유인 거고, 비전이라면 그러면은 어딜 향해 가느냐에 대한 것이고 어떻게 갈 것이냐가 핵심 가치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그 세 가지가 잘 정립이 되어야 그 다음에 이걸 제도적으로, 조직적으로, 구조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돼서 그 앞단의 생각들을 좀 정리하는 게 필요했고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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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mvc 했던 그 워크샵이 기억에, 기억에 남는데요.
음.
회사가 만들어지고 나서 한 번도 이 파운더분들끼리 모여가지고 그런 얘기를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우리 회사에는 책임감이 높은 사람이 필요해 라는 건 얼라인 됐는데, 그럼 우리 회사에서 말하는 책임감이 뭔데?
음. 음.
라는 얘기를 더 깊이 있게 해보는 거죠. 근데 이 용어가 사실 정의가 회사마다 좀 다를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그것이 얼라인되지 않은 상태면 계속 이렇게 그 사람에 대한 정의, 조직에 대한 정의가 이렇게 엇갈려 나갈 수가 있는데, 그거를 좀 맞추는 작업을 워크샵을 하면서 막 새벽 두 시까지 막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근데 이게 뭐 그런 전략을 함께 고민하고 뭐 엠브이씨를 세팅하고 이런 것들을 실제 구성원단까지 내재화가 되는 거는 또 다른 이야기이긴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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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다른 이야기죠.
그쵸.
네.
예.
지금도 사실 그게 잘 되었는지는 <laughs> 늘 어렵고요.
<laughs> 늘 어렵죠. 예.
사실 우리 그 고객사 대표님들도 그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음.
왜냐면 아무리 앞단에 우리가 잘 정리를 해도 내재화가 되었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쵸.
시작점에 불과한 거죠. 그리고 일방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건 사실 공중에 흩뿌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일하는 것이 이런 미션과 비전을 실행하기 위해서 맞다라는 것들의 인식이 그 되어야지 내재화가 시작되는 거라 생각하는데, 그 과정이 굉장히 지-, 그 긴 호흡으로 가야 되고 많은 try를 해야 되고 다양한 방식으로 그것들이 적용이 돼야 되는 거라서 지금 고객사와도 하고 있는 것들이 이것을 어떻게 이런 기준으로 우리가 피드백을 주고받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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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은 리뷰 제도를 어떻게 이걸 만들어가지?
음.
하나의 복지 제도를 만든다고 해도 이 복지 제도가 왜 의미가 있지에 대해서 다 그런 미션, 비전, 핵심 가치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메시지도 그걸 기준으로 하고 그런 식으로 아, 우리 회사가 왜 존재하고 어딜 향해 가는지가 실질적으로 일하는데 혹은 내가 피드백을 주고받는데 기준이 되는구나 라는 것이 느껴져야 되는 거겠죠.
음. 음.
음.
그러면 어 맘편한 세상에 있을 당시에 반대로 좀 아쉬웠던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전략적 파트너 일을 조금 더 빨리 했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좀 있어요.
음.
우리가 속한 산업이 이러한 특성이 있고 우리의 고객은 이런 사람들이고 우리가 왜 존재하는가, 우리는 어떤 곳을 향해 가고 있는가 에서 그래서 우리 어떤 성과를 내야 되는가, 여기까지 잘 이어지는 메시지가 제가 초반에 잘 만들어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종국에는 아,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런 제도들이 더 우리 회사에 잘 맞는구나 이런 거를 좀 깨달아갔던 배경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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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사실 근데 너무 어렵잖아요.
음.
뭐 정답이라는 것도 없고 정말.
맞아요.
여기서 했던 뭐 성공 사례를 우리 조직에 가져온다고 해서 우리 조직에서 또 그게 잘 워킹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또 그런 시행착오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 고민을 했던 시기가 저한테 너무 소중한 시기고 저는 그 시기를 제가 거치지 않았다면 이 플렉스팀에서 HR 파트너 업무도 '진정성 있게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하곤 해요.
음. 음. 음.
근데 제 경험이 옳다 그르다는 아니고 결국에 이거 같아요.
음. 음음.
'우리가 여기서 정답이 없으니 그럼 현답을 좀 찾아보자.
음. 음.
진짜 우리 회사에 맞는 걸 찾아보자.' 그 현답은 우리 회사를 둘러싼 환경과 맥락에 대한 이해 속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음. 음.
결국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와 피플, 사람에 대한 이해로 나뉘고 그래서 그 회사의 맥락을 이해할 때 이렇게 좀 쪼개서 내가 좀 더 전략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구나라는 그 인사이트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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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렇게 좀 다시 한번 승혜님의 어떤 일에 대한 생각, 고민을 한 이후에 저희 플렉스로 또 이직을 하게 되셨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 플렉스 파트너스라는 직무가 굉장히 저한테 매력적으로 다가왔거든요.
음.
그 이유는 어떻게 보면 쉽게 시장의 언어로 볼 수, 봤을 때는 우리는 컨설팅을 한다고 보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확실히 컨설턴트하고 다른 포인트는 어, 뭔가 문제를 진단하고 그 진단된 문제 안에서 해결 포인트를 찾아서 기획을 하고 제도를 좀 만들어주고 리포트 한 장으로 끝내는 그런 컨설팅이 아니라 만들어진 제도 같이 고민한 것들을 실제로 실행까지 이어지고 그거 안에서 성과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파트너스 업무이기 때문에 거기서 굉장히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러면 내가 생각했던 다양한 고객사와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학습할 수 있는 환경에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비즈니스 파트너로서의 업무까지 같이 할 수 있구나, 에이치알로서.
음. 음음음.
그런 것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아무래도 인하우스에 있으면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한 조직만 경험을 할 수 있는데 플렉스 파트너스로 계시는 동안에는 굉장히 여러 고객사와 여러 케이스를 경험하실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음.
네.
음.
그렇게 굉장히 많은 산업군이 있거든요. 네.
그쵸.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정말 전통적인 산업군, 뭐 헤비 인더스트리도 있어요.
맞아요.
제조업도 있고 그런 고객사의 대표님들과 주로 얘기를 하면서 정말 많은 인사이트를 얻거든요.
음. 음.
배우는 게 굉장히 많고 그런 부분이 저한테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방금 또 그 산업군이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하셨잖아요.
음.
근데 저는 그만큼 너무 복잡도가 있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다 소화하시지 싶거든요.
네. 쉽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 팀원분들이 정말 열심히 하시고 제가 팀원분들한테도 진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쵸. 음. 음. 그쵸.
저희 파트너스 팀 안에는 노무사분도 계시고 이런 채용 전문성 있는 분도 계시고 대기업이나 글로벌 기업에서 HR 하셨던 분들, 뭐 저처럼 스타트업에서 또 이렇게 HR 업무 하셨던 분들, 다양한 백그라운드 있는 분들이 모였기 때문에 한 조직에 있어서 생길 수 있는 문제를 한 사람이 고민하지 않고 집단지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음.
같이 고민해서 최적의 방안을 같이 제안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게 더 가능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HR 파트너 업무를 하다 보니 실제와 좀 달랐던 부분도 있으셨나요?
음. 생각보다 정말 많은 고객사가 있었고 정말 다양한 케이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음, 기대하지 않았는데 굉장히 놀라운 포인트도 있어요. 이 HR 파트너스의 업무를 더 잘할 수 있도록 에이치알피 스쿼드 조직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그 스쿼드 안에는 에이아이 개발자분도 계시고 이런 데이터 엔지니어분도 계시고 또 이런 기획자분도 계셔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고객사를 더 잘 도울 수 있을까를 그런 프로덕트 관점에서도 고민해서 풀어주시는 팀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프로덕트 단에서 효율적으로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프로젝트도 많이 실행을 해주시면서 그거에 도움을 받는 건 사실 잘 상상하지 못했던 부분인데 굉장히 저 에이아이 사스로서의 우리 플렉스가 <laughs> 그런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파트너 업무를 더 잘할 수 있도록 또 도움을 주고 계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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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 아까 또 앞단에 말씀해 주셨던 게 일반적으로 뭐 컨설팅과 HR 파트너스 서비스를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 부분이 가장 큰 차이이기는 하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음.
실질적으로 저희는 손을 넣는 거죠. 네, 손을 넣어서 같이, 같이 뛰는 러닝메이트 같은 존재인데 대표님들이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실 때 조직 관점에서 또 같이 시작하는 케이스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음. 음, 음.
사업을 어떻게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은 굉장히 그 밀도 있게 하시는데 이걸 조직으로 어떻게 풀고 갈지에 대한 고민을 저희를 찾아주셔서 같이 풀어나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 그런 대표님들이 저희 플렉스 파트너스와 함께 하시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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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네요. 이렇게 대놓고 세일즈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저도 사실 영일클럽도 그렇고 예전에 하프타임 팀토크도 그렇고 대부분이 저희 HR 파트너 고객사분들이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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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만나면 정말 공통되게 하시는 말씀이 다 한 뭐 열 명 미만까지는 자기도 몰랐다.
음.
<laughs> 그냥 비즈니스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딱 십 인이 넘어가는 순간이 약간 그런 기점으로 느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게 어려운 이유가 그러면 위임을 해야 되고 업무 프로세스를 설계해야 되고 새로운 사람과 그 사람이 어떻게 성과를 낼지에 대한 기대치 조정도 해야 되고 이 과정이 사실 다 처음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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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을 겪으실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저희가 단지 그냥 제도 하나를 도입하는 걸로 그 풀어드리는 게 아니라 대표님의 생각 그리고 이 산업 그리고 이 사업을 전개하는 방식에 대해서 높은 이해도를 가지고 구성원에 대한 이해도도 높이면서 같이 긴 호흡으로 풀어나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음. 그쵸. 사실 대표도 대표가 처음이다 보니 시행착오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럼요.
근데 그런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더 다양한 경험과 다양한 케이스를 갖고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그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봤는데 비즈니스와 우리 조직을 연결하는 것에 대한 고민이 있는 대표님들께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음. 네. 저는 저 플렉스 파트너스를 찾아주시는 대표님들이 이 팀으로 성과 내는 거, 조직으로 성과 내는 거에 대한 큰 갈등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쵸.
근데 그와 반면 대표라는 직책 자체가 저는 참 외롭고 고독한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맞아요.
구성원에게 털어놓을 수 없는 그런 고민들도 저희와 좀 날 것의 고민들을 같이 펼쳐놓고 함께 얘기 나누, 나누면서 실질적으로 전략을 세우고 실행까지 가고 성과까지 이끌어내는 그 일련의 과정들을 파트너스와 함께 하고 싶은 대표님들께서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럼 또 오늘 마지막으로 함께해 주신 소감 한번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그 긴장이 됐거든요.
음.
제 개인적인 얘기를 뭔가 그 이렇게 영상으로 남긴다는 게 좀 걱정도 되긴 하-, 했지만 그래도 저의 생각이 누군가에게 한 명이라도 좀 도움이 된다, 될 수 있다라는 그 기대감으로 좀 참여를 하게 됐고요.
<laughs> 네. 음.
좀 희경님하고 신나서 저희 <laughs> HR 얘기를 많이 나누고 우리 그 파트너스 서비스가 어떻게 성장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저도 이걸 계기로 또 저 자신도 어떻게 성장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많이 생각할 수 있었던 시간이어서 뜻깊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음. 제가 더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승혜님이 나눠주신 이야기가 조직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대표님들 혹은 커리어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뭐 HR 담당자님들 모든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길 정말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 마지막에 늘 하는 게 있거든요.
어, 뭔가요?
승혜님의 영일클럽 입단을 축하드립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인하우스 에이치알로 잘 성장할 수 있을까?
음.
에이치알의 성과는 무엇일까? 이런 것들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희 팀에서 채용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 이 HR 파트너스 이 업무에 관심 있는 분들이 저에게 좀 연락을 주시면, 혹시 이렇게 그 링크드인 <laughs> 디엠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음. 어. 너무 좋죠. 저희 커피챗에 열려 있잖아요.
네, 너무 열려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좋습니다.